비서실 미스김 채널의 97%의 남자분들에게 오늘은 이야기하겠습니다. 남자분들 삥 돌려서 이야기하시는 거 너무 싫어하시니 오늘은 알아듣기 편하게 직접적으로 이야기할게요. 안녕하세요. 비서실 미스 김이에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비서실 채널 다수의 남자분들이 유부남이신 분들도 많지만 의외로 싱글이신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자 꼬시기 전 꼭 알아야 하는 것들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말빨이 부족하다면 그래도 전화를 해라입니다. 여자를 꼬실 때 뭐 잘생기신 분들이야 얼굴로 이미 말을 하고 있으니 특별히 별말을 안 해도 되죠. 그러나 강동원, 공유, 원빈보다 좀 덜 잘생긴 분들이시라면 말빨이 부족하더라도 전화를 피하지 말고 전화를 시도하셔야 돼요. 다년간의 연애를 해보다 보니 처음부터 말 잘하는 남자 드물더라고요. 그렇기에 일단 전화를 해서 시도라도 하고 그렇게 1분 통화해보고 다음날은 2분 통화해보고 하셔서 시작을 하셔야 합니다. 물론 카톡이라는 너무 편한 플랫폼으로 다정한 말들과 애정 표현들을 하시지만 그래도 목소리로 전달되는 말 한마디가 여자에겐 그 힘이 더 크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내 방식대로 연애를 해라예요. 주변에 여자를 많이 만나본 남자친구한테 이것저것 배워서 그걸 써먹으려고 하시는데요. 그건 연애 실력이 뛰어난 남자친구가 여자에 대해서 잘 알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거고요. 그게 그 친구나 가능한 거지 연애를 많이 안 해본 분들은 괜히 했다가 실수를 하게 되고 결국 좋았던 관계도 이상하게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기본, 정석, 클래식, 고전, 이건 세대가 바뀌어도 변하지 않아요. 언제나 먹히거든요. 유치하다고 비웃지만 속으로는 여자들도 그 정석적인 연애에 설레어 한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또 나왔네요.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예요. 여자를 만나면 아주 작고 사소한 칭찬이라도 자주 해주세요. 오늘 더 예쁘네, 오늘 만나니 더 좋다. 이런 식으로 특별한 칭찬은 아니지만 만나서 작은 칭찬이라도 해주면 여자들 속으로 분명 좋아하거든요. 남자분들이 여자는 복잡하고 남자는 단순하다고들 하시죠. 알고 보면 여자도 단순합니다. 칭찬해주고 자기 좋다고 하는 남자, 이런 거에 여자들은 행복해하거든요. 근데 이런 칭찬도 부담스럽다고 대놓고 남자한테 말하는 여자 물론 있죠. 이런 여자라면 빨리 포기하세요. 여자가 남자한테 호감이 있으면 칭찬을 받아줄 수 있지만 그렇지 못하면 그게 부담으로 다가오거든요. 그리고 네 번째는 데이트의 마무리를 잘하자예요.
여자를 만나서 데이트가 잘 되었다라고 생각이 드셨다면 그날 밤 꼭 카톡이나 짧은 통화로라도 헤어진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또 보고 싶다는 그런 말들로 마무리를 해주세요. 이런 말 너무 오글오글거리시나요? <laughs> 그래도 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날의 좋았던 데이트, 그리고 남자의 달콤한 말 한마디에 그날 밤 여자는 눈을 감을 때까지 쭉 행복해 하거든요. 그 행복함이 유지가 잘 되었다면 아마 다음 데이트는 남자분들이 원하는 MT 데이트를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잘 안 되셨다고요? 그럼 원하는 조건의 이성을 소개해 드릴게요. 당신을 위한 프리미엄 소개팅 서비스 하이하이에서 검증된 상대방의 만남을 시작해보세요.